자, 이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새누리당 측에서 위원님들께서는 오늘 국정감사를 한시라도 빨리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자라는 그런 주장을 하고 계시고, 야당 측에서는 이제 오늘 증인 채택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만이라도 증인 채택을 해서 전체적인 국정감사를 정상적으로 해나가자, 이런 주장이 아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건 뭐 누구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또 마음에 안 들면은 또 공정하지 못하다 이렇게 지적하시는 것은 뭐 제가 감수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제가 위원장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오늘 국정감사를 어, 정상적으로 잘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앞으로 우리 확인국감을 위해서는, 어, 오늘 증인을 채택 여부를 결정하지 않으면은, 어, 도저히 이제 정상적인 국정감사를 실시할 수가 없는 상황에 그 내몰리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제 그 문체부 소관 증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루 종일 여야 간에 논쟁을 벌이고 토론을 했지만은 결국은 무산이 어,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안민석 의원님께서 뭐 우리도 알 것 다 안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마 그런 말씀들을 아마 그 포함하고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저는 이렇게 해줬으면 쓰겠습니다. 우리 여당 위원님들이 지금 간사들 간에 우리 회의 시작하기 전에도 협의를 했고 현재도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만은 잠시 정회를 하고 잠시 정회를 하고 야, 우리 오늘 하루 국정감사 정말 오늘 또 정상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니냐. 또 남아있는 십삼, 십사일 날 국정감사도 정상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니냐 해서 어, 각 당의 그 간사들을 정말 설득하고 어, 채근을 해서라도 이렇게 서로 여야 의원들끼리 공방만 할 게 아니라 어, 자기 당 소속의 간사들을 더 독려하고 채근을 해서라도 어, 증인을 채택해야 할 거 아니냐 이렇게 가는 것이 효과적이다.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여당 의원님들 말씀 쭉 들어봤고 야당 의원님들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조금도 여기서 합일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더 이상 지금 오늘 국정감사 계획되어 있는 국정감사 내용과는 사실은 무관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계속 의사진행 발언을 하기보다는 잠시 정회를 선언하고 어, 각 당의 간사들을 설득을 해서 어, 마지막 남은 최경희 이화여대 총장이 증인으로 꼭 채택이 돼서 이 국회에 출석을 해서 의원, 의원님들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통해서 어, 진상이 규명되는 것이 어, 우리 국회를 위해서도 좋겠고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최경희 이화여대 총장의 그 증인 채택 여부를 보다 좀 심도 있게 각 당에서 논의하기 위해서 어, 정회를 선포하고자 합니다. 어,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